안녕하세요. 자본주의 코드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2021년 배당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10개의 기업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그리고 2022년에 사야 할 8% 이상 배당을 주는 기업들 탑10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배당락 걱정 없이 나의 배당 수익률을 4% 이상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DGB금융지주 배당 수익률 9.5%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4.4%가 더 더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총 한 14% 정도의 13.9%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완성이 되는데, 이렇게 될 수 있는 아이디어를 한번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 가지 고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배당주는 정말 배당락 받기 전에 사면 배당락을 회복하지 못하고 내가 받은 배당금을 다 토해내야 되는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 자본주의 시대 안에서 배당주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당신의 연말 배당 4% 올리는 방법인데요. 시작하기 앞서 이 영상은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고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아이디어의 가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가정은 배당은 예적금과 다르죠. 그리고 하루만 보유하더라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통 대출일은 연이율로 환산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상환을 할 때 주택담보대출도 그렇고 모든 대출도 상환을 할 때 1화를 계산하여 상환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 가정을 적용할 기업들을 확인해 볼 텐데 일단은 배당 수익률이 좀 높아야 된다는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융지주사들 위주로 확인해 보고 이게 과연 통하는 방법인지 확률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6개의 금융지주사들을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정말 논란이 정말 많을 겁니다. 그냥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 적혀져 있는 것처럼 대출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주식담보대출은 최대 160%까지 진행이 가능하죠. 그래서 2천만 원을 주식 매수를 한다면 우량한 기업 같은 경우는 1,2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1,000만 원을 대출한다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1,000만 원을 대출했을 경우에는 이거는 제 어플, 제가 지금 미래에셋 증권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 대출 적용이자는 9.3%입니다. 그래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000만 원을 대출할 경우에 연 9.3%면 1년에 93만원의 이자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근데 이걸 1일 이자로 계산해보면 하루에 2,548원 정도의 이자가 나가는 거예요. 365일로 나누면 하루 이자 계산되죠. 1,000만원을 하루 사용하는데 2,548원만 주면 된다라는 거죠. 커피 한 잔 가격입니다. 괜찮죠? 자, 이것을 좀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앞서 말씀드린 6가지 종목에 대해서 2016년부터 과거 6년치 데이터를 보면서 대출을 어떻게 활용해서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DGB 금융지주부터 살펴볼 텐데요. 여기 배당락 보시는 부분이 제가 다 동그라미를 쳐놨습니다. 배당락이라고 표시된 것은 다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2016년 말에 배당락이 한번 있었고요. 2017년 말에 배당락, 2018년 말에 배당락, 2019년 말에 배당락, 2020년 말에 배당락, 2021년 말에 배당락. 이제 곧 배당을 하겠죠, 우리가. 아까 전에 배당락 때문에 배당금을 다 토해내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데이터를 한번 보면 2016년 12월 26일부터 2017년 1월 20일까지 배당락 기준으로 회복하는데 26일 걸렸습니다. DGB 금융지주가요. 26일 배당락 전일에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26일 만에 내 배당락 수준을 다 회복했다. 배당락 이전에 산 주가로 다 회복을 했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요. 2017년 12월 26일 배당락 전일에 사셨던 분, 2018년 1월 11일 모든 배당락을 다 회복했습니다. 회복 기간은 17일입니다. 2018년 11월 26일 배당락 전에 사셨던 분들은 2019년 1월 31일 날 배당락을 다 회복하셨고요. 이 회복기간 37일입니다. 2020년 12월 28일 매수하셔서 2021년 1월 13일 날 배당락을 다 회복하시고 배당 수익률도 받으시고 내 주가도 원래대로 돌아왔다는 거죠. 2021년 12월 28일에도요. 내 배당락을 회복하는 기간은 23일. 배당 수익률도 올리고 주가 수익률도 본전으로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아까 대출 말씀드렸잖아요. 배당락 이전날 26일 날 대출을 해서 2천만 원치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1,000만 원을 추가로 대출을 해서 26일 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26일만 내가 가지고 있다가 파는 거죠. 그리고 17년에는 17일 가지고 있다 파는 거고, 18년에는 37일 가지고 있다 파는 거고, 20년에는 13일 가지고 있다 파는 거고, 21년에는 23일 가지고 있다가 파는 겁니다. 하루 이자가 2,549원이잖아요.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6번 중에서 5번을 성공했습니다. 그럼 DGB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대출을 이용해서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성공할 확률이 83%가 되고요. 이 평균 회복 기간이 23.2일 걸립니다. 자, 이제 이 아이디어가 이해가 되셨나요? 내가 보유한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해서 배당락 전일날 매수를 해서 내 주가가 배당락을 회복하는 그날 모두 매도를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러면 평균 회복일과 성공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DGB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6번의 기간 중 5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를 했죠. 그래서 성공 확률은 83%였고요. 6번의 기간 중에 한 번은 실패했습니다. 한 번은 코로나 기간이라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평균 회복 기간에 그 실패한 기간은 넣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5번을 가지고 계산을 해봤더니 평균적으로 배당락을 회복하는 기간에 걸리는 기간은 23.2일이었고요. 23.2일 동안 내가 대출한 비용 계산을 해보니까 대출이자가 지금 9.3%로 계산하니까 2,549원이었잖아요. 1,000만원 빌리는데. 그러면 1,000만원 빌려서 2,549원 하루 이자 쓰니까 23일 동안 쓰면 59,111원이겠죠. 내가 만약에 DGB 금융지주가 뭐 아까 9.5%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는 기간 동안 다를 수가 있으니까 5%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1,000만원에 5%면 배당금이 50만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50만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1,000만원을 대출을 했기 때문에 소요한 비용은 59,111원이고요. 수익금은 44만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000만원을 투자를 해서 4만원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4.4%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것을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이 83%라는 말인 거예요. 최근 6년간 데이터를 살펴봤을 때 83%라는 말이고요. 뭐 물론 이제 앞으로 5%라고 배당 수익률을 일률적으로 가정하겠지만 2021년 12월 28일 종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6.4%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6.4%를 적용을 하면 이 4.4%보단 좀 더 높겠죠. 다음 설명할 기업은 신한지주입니다. 신한지주도 배당락을 제가 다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제 아이디어는 좀 이해가 가시죠? 배당락 전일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담보를 통해서 대출을 합니다. 그 대출금을 1,000만 원으로 가정을 하면 이 1,000만 원을 대출해서 주식을 사가지고 배당을 받고, 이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배당락이 오면 이 배당락을 회복하는데 걸리는 기간이 얼마인지 이것을 계산을 한번 해보고, 대출을 했기 때문에 이자 비용은 얼마나 발생했는지, 이자 비용이 대비해서 배당 수익률은 얼마인지 이것을 지금 살펴보는 과정인 거예요. 신한지주 2016년 12월 26일 날 배당락 전일입니다. 2017년 2월 9일까지 배당락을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46일. 2017년 12월 26일부터 2018년 1월 8일까지 배당락을 회복하는데 14일 걸렸습니다. 8년 12월 26일부터 19년 1월 16일까지 배당락을 회복하는데 22일 걸렸고요. 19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회복을 실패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20년 때는 12월 28일부터 21년 1월 7일까지 11일 걸렸습니다.
21년에는 14일 걸렸고요. 자, 우리가 확률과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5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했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할 수 있는 확률, 이 대출을 통해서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성공 확률이 83%란 말이고요. 이 대출을 해서 배당락을 겪었을 때 이 배당락을 회복하는 평균 회복 기간이 21.4일입니다. 다음 소용 비용은 21일 동안 우리가 1,000만 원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하루 이자인 2,548원을 계산을 하면 54,525원이 드는 거고, 5%라고 배당 수익률을 일률적으로 가정을 했을 때 배당금 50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금이 배당금 50만 원에 대출 비용 54,000원을 빼면 수익금 44만 5천 원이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21년에 체크를 한번 해보니까 중간 배당 영향으로 실제로 연말 배당 수익률은 3.7%였습니다. 다음 종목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 하나금융지주도 제가 배당락을 다 표시를 해뒀습니다. 이 중간 배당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중간 배당은 제가 동그라미 안 쳤습니다. 자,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16년에는 배당락 회복 기간 22일, 17년에는 단 8일, 18년에는 22일, 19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회복 실패, 20년에는 11일, 21년에는 14일 회복 기간이 걸렸습니다. 우리 확률 따져볼까요? 한 번 빼고 다 성공을 했네요. 자, 6번 중에 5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했습니다. 성공 확률은 83%, 회복기간, 배당락 회복기간은 단 15일입니다. 소요비용은 39,000원, 1,000만원 대출해서 하루 이자가 2,549원이기 때문에 소요비용이 39,238원이 되었고, 배당을 일률적으로 5%라고 가정을 하면 배당 수익률을 1,000만원에 5%면 50만원이잖아요. 수익금은 46만원이 되겠습니다. 비용을 빼면요. 실제로 중간배당 영향으로 연말배당 계산해보니까 5.5%, 12월 28일 종가 기준으로 5.5% 나왔습니다. KB금융지주입니다. KB금융지주도 제가 동그랗게 굵게 연말배당을 표시해뒀습니다. 자, 배당락 회복 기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배당락 회복 기간 16년에 9일, 17년에 8일, 18년에 37일, 코로나 때 회복 못했고요. 20년에 11일, 21년에 14일 걸렸네요. 6번 도전해서 6번 계산해서 1번 실패하고 5번 성공했습니다. 6번 기간 동안 마찬가지로 5번을 성공을 하고요. 1번 실패했습니다. 자, 확률 계산해 보겠습니다. KB금융지주 성공 확률이 대출을 통해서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성공 확률 83%, 5번 성공, 1번 실패. 회복 기간은 평균적으로 15.8일, 소요 비용은 4만원 들었고요. 배당 수익률은 1,000만원을 5%로 일률적으로 가정한다고 치면 배당금 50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비용을 빼면 수익금은 45만 9천원이 되겠죠.
앞으로 배당 수익률 5% 가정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요. 중간배당 2021년에 중간배당 영향으로 실제로 배당 수익률을 28일 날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보니까 3.9%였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기업으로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상장한 지가 지금 19년 2월 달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없었어요. 6년치까지 못 뽑아냈습니다. 19년, 20년, 21년 이 세 개 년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년에는 회복 실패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죠. 당연히 회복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20년에 회복하는데 78일, 21년에 회복하는데 14일 걸렸어요. 확률을 한번 따져보면 어쨌든 간에 확률적으로 세 번 중에서 두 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했기 때문에 성공 확률은 66%고요. 회복 기간은 평균 46일 걸렸고 소요비용은 11만 7천원, 배당 수익률은 5%로 가정했기 때문에 50만원이죠. 그래서 수익금 48,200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작년 기준 21년 기준으로 체크해보니까 중간 배당 영향으로 실제로 연말 배당 수익률 5.7%더라고요. 28일 종가 기준으로. 그럼 5.7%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겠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기업 BNK금융지주입니다. BNK금융지주는 데이터가 많아서 6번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당락에 회복하는데 얼마나 기간이 걸렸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6년에 50일 걸렸고요. 17년에 18일 걸렸고요. 18년에 회복 못했어요. 뭐 회복을 하긴 했는데 19년에 잠깐 회복했기 때문에 1년 정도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회복 실패라고 뒀습니다. 그냥 19년에 회복 실패, 코로나 때문에 회복 실패했습니다. 20년에는 13일 걸렸고 21년에는 18일 걸렸습니다. 확률적으로 따지면 얘는 6번 중에 4번 성공하고 2번 실패했기 때문에 확률이 66% 성공 확률이고요. 평균 회복 기간은 24.8일이었습니다. 소요 비용은 63,000원, 배당금은 배당 수익률로 환산했을 때 5% 환산했을 때 50만원, 수익금 같은 경우는 소요 비용을 빼면 43만 6천원 정도 되겠습니다. 2021년 12월 8일 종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 6.2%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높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6개의 금융지주사를 살펴봤는데요. 결국엔 4개의 금융지주사는 확률이 83%, 대출을 통해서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성공 확률이 83%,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개의 기업도 67%에 대한 성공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투자는 100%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확률이 높은 곳에 투자를 하면 좋다라고 사람들이 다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습니까? 83%나 67% 정도면 내가 이 대출을 통해서 배당락 전일날 매수를 해서 배당락을 회복하는 기간까지 기다리는 것, 좋은 투자 방법이 되지 않을까요? 이 무려 4%에서 5% 사이에 추가적인 배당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이자소득세가 15.4% 붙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 손에 떨어지는 게 그만큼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세전 수익으로 따지면 4에서 5% 높잖아요. 아까 전에 DGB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9.5% 플러스 4.4%였으니까 총 이걸 통하면 13.9%의 배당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런 방법이 있겠다, 이런 방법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거라서, 한번 사용해 보실 분은 사용 한번 해보시고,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은 아, 저런 방법이 있구나 정도만 알면, 우리 자본주의 사회는 대출로 돌아가는 시스템이잖아요. 이 방법을 잘 아는 것도 내 지식을 조금 더 넓혀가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렸고요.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는 돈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 돈도 물건에 하나지 않습니다. 물건 하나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걸 잘 활용하느냐. 금리 인상기, 금리 인하기. 뭐 저도 잘 하진 못합니다. 잘 하진 못하지만 잘 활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시기를 통해서 부를 많이 축적을 하고, 남들이 좀 욕심 부려서 과도하게 대출을 해가지고 내 능력 밖으로 대출을 통해 자산을 형성했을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없었을 때 닥치는 위험성. 하지만 그 위험을 누군가는 기회로 다른 사람의 자산을 뺏어오는 이런 방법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식을 많이 넓혀서 다른 사람들, 지식이 많은 사람들한테 좀 당하지 않고 우리만의 자본주의 코드를 좀 가지는 그런 계기가 되고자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자본주의 시대에 자기만의 색깔인 코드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